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배움터 컴따 선생입니다. 요즘 보이스피싱 범죄가 일상화 될 정도로 자주 매스컴을 통해 보도되고 있고 범죄 수법도 나날이 지능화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고 누구라도 보이스피싱 문자를 실제로 받고 당황한 경험이 있을 텐데요. 혹시 문자링크를 잘못 눌러 악성앱이 설치된다면 내 폰은 좀비폰이 되어 결국 내 개인정보를 다 빼내가고 내 금융자산도 다 털릴 수 있는 거죠. 당장 전화 연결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심지어는 내 이름으로 대출까지 받아버린다고 생각해 보셨나요? 이제 문자나 전화를 마음대로 보고 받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죠. 이런 보이스피싱 범죄들이 악성앱 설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아시나요? 그런데 최근에 삼성 갤럭시폰에서는 이런 스미싱, 악성앱을 감지하고 자동 차단해주는 새로운 기능을 업데이트 시켰는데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방지하고 악성앱을 검사하여 의심스러운 활동을 차단시켜줍니다. 새로운 보안 기능을 통해 기기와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최근 업데이트된 갤럭시폰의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가족과 주변 지인들에게도 꼭 알려서 보이스피싱 범죄를 사전에 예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현재 내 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의 보안 상태부터 진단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고요. 화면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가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앱 보안 메뉴 터치합니다. 앱 보호 터치합니다. 휴대전화 검사 버튼 터치합니다. 설치된 모든 앱들을 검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검사가 완전히 종료되면 이렇게 감지된 보안 위험 없음, 문제 발견 안됨으로 메시지가 나오면 악성 앱이 없다는 거죠. 이번에는 오늘의 주된 내용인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갤럭시 One UI 6 안드로이드 14 버전부터 지원되는데요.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보면 휴대전화 정보 메뉴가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여기 소프트웨어 정보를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 One UI 버전 6.0, 안드로이드 버전 14 이렇게 보이죠? One UI 버전 6.0부터 지원되는데요. 지원되지 않는 기종일 경우는 아쉽지만 다른 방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다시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화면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아이콘 다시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보면 조금 전에 보셨던 보안 및 개인정보 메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조금 올려보면 보안 위험 자동 차단 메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지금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죠? 이 버튼을 터치해서 켜주시고요. 먼저 동의창이 뜨는 경우는 동의해 주시고요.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은 여러 가지 위험 및 의심스러운 활동을 차단하여 휴대전화를 안전하게 보호를 합니다. 인증되지 않는 출처의 앱을 차단해서 인증된 출처의 앱만 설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휴대전화에 설치된 앱에서 의심스러운 활동이 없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USB 케이블로 전달되는 명령을 차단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충전기, PC 등의 기기를 연결했을 때 악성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기 위해 USB 케이블로 명령을 전달하는 것을 차단합니다. 여기 고급 기능을 보시면은 메시지 앱 보호, USB 케이블을 사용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차단 두 가지도 켜 있어야 됩니다. 켜 있지 않는 경우에는 켜주시기 바랍니다. 메시지 앱에서 악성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것으로 의심되는 이미지를 차단해 줍니다. USB 케이블을 사용한 시스템 소프트웨어 설치를 차단해 주고요. 내 휴대전화에 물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악성 소프트웨어로 설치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원스토어, 갤럭시 스토어 같은 공식 스토어가 아닌 다른 출처를 통해 앱 설치를 하려고 하면 경고 문구가 표시되며 앱이 설치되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다른 보이스피싱 차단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습니다. 삼성 갤럭시폰의 자체 보안 기능으로도 스미싱, 악성 앱을 충분히 차단할 수 있다는 거죠. One UI 6.0 버전 전 기종인 경우는 아래와 같은 다른 방법으로나마 최소한의 보안 기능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다시 터치합니다. 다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 터치하고요. 기타 보안 설정 메뉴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관리 이런 메뉴가 있는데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메뉴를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허용 안함으로 되어 있어야 하고요. 아래의 앱들이 이렇게 꺼져 있어야 합니다. 다시 우측 상단 뒤로 가기 버튼 터치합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관리 메뉴를 터치합니다. 여기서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이 설치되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와 같이 앱 없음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혹시 설치된 앱이 있으면 삭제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최근에 업데이트된 갤럭시폰에서 보이스피싱, 스미싱을 예방할 수 있는 보안위험 자동 차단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이스피싱, 스미싱의 접근을 원천 차단할 수는 없습니다. 전화번호를 수시로 바꿔가면서 보내기 때문이죠. 그러나 악성 앱이 설치되지 않도록 감시하고 차단하는 기능이 갤럭시폰에 새로 생겨서 어느 정도 마음이 든든합니다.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